좋아요와 구독하기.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그렇게 끼면 안 되는구나. 아, 백호 신발 껴야 되네. 백호 신발. 청룡 신발이 아니고 백호 신발이네. 아, 백호 신발 끼면은 이제 타저가 10이 낮아지고 마저 쪽이 10이 올라가니까, 딱 백호 장신에다가 용감무쌍 무기 끼고 그 다음 방고목걸이. 딱 여기가 지금 풀장 세팅이거든요. 그럼 대략적으로 지금 가격을 계산을 해보면 천용염주 한번 검색을 해볼까? 덕돈이 반갑습니다. 풀공명에 용감하면 된다고? 어? 천용목탕 싼데? 아, 염주였지 참. 천용염주 이거 할만하겠는데? 아, 이거 낡은 거네. 또 고급이 아니고. 오호. 태갑투요, 백호신발, 공명장갑, 용감무기. 공명장갑에 용감무기? 반고목걸이까지? 일단은 낡은 천용염주가 고급 천용염주를 몇 개가 되는지 한번 볼게요. 두 개 날아갔고요. 아, 고급 하나 일단 좋고요. 세 개 투자해서 뭐 하나 나왔으면 됐죠 뭐. 실화야? 다 깨지는데? 적당히 하자! 적당히 하자. 두 개. 세 개째 고급 세 개째. 고급 세 개째 일단 여러분들. 고급 세 개째고요. 고급 네 개째. 자, 다섯 개째 고급. 잘 나오는데요, 오늘. 오늘따라 괜찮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진짜 선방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개째 고급. 이 정도면 선방이라니까, 여러분들. 아, 이게 손해보는 게 아닌데. 여섯 개. 고급 여섯 개. 자, 고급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고급 여덟 개. 자, 고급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딱! 아! 마지막 일반으로 끝납니다. 이게 염주가 어느 마을에 취급됐죠? 신주? 오, 신주가 어디 있었더라? 오사카도 있네. 오사카 바로 앞에 있지 않나요? 아, 오사카가 왼쪽으로 좀 걸어가면 되는구나. 오사카로 갖다 팔고, 그 다음에 요거 고급 천용염주를 이제 용감무쌍으로 바꾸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7 할게요. 5개, 5개, 10개, 5개. 가자! 첫 번째! 첫 번째 1트. 컨트롤 Z 한 번만 눌러달라. 알겠습니다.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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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용감무쌍! 제발 하나만 떠라, 진짜. 하나만 뜨면 된다. 8개 중에 하나만 뜨면 돼, 하나만. 아이씨! 일단 1트 밤이요. 용감무쌍 밤파입니다, 여러분들. 용감무쌍 밤. 2트 갑니다. 2트 갑시다, 2트 갑시다. 5개. 아, 나 저런 거 좀 안 줬으면 좋겠네, 진짜. 아니, 저거는 바꿔도 기분 나빠요. 2트. 일단 두 번째 try. 자, 총 8개 중에 지금 1개 했고요. 첫 번째는 밤 나왔습니다. 용감무쌍의 밤. <laughs> 아니, 욕할라 그랬는데 <laughs> 참치 나와서 그냥 봐줬다. 용감무쌍 참치까지 나왔고요. 역시 용감무쌍은 참치가 맛있죠. 개꿀맛! 비싼 참치, 대서양에서 잡아온 참치입니다, 여러분들. 참치는 비싸요, 괜찮습니다. 참치는 역시 대뱃살. 자, 3트 갑니다. 하나만 대라. 제발 딱 하나만 떠라. 하나만, 하나만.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하나만. 아이씨! 3트 낫또 3개 날아갔어요. 아, 제발 이제 없단 말이야, 이거. 없다고. 이거 이제 낡은 거 돈 주고 살래야 살 수도 없어요. 어? 밑장 빼지 말고. 용감무쌍 낫또 thank you. 자, 이제부터 본게임이죠. 자, 네 번째 try 갑니다. 네 번째. 이제부터 본게임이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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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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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4! 4, 4! 아, 나 애지간히 해라, 진짜. 인절미, 네 번째 인절미 지금. 주술리만 다섯 번째 갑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하나만 줘라, 진짜. 아, 제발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많이 바라지 않을게요. <laughs> 딱 하나만. 자, 오트 갑니다, 오트. 다섯 번째 try. 제발! 아! 목판 부목. 씨부레. 설마? 설마? 이것이? 아니, 불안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고. <laughs> 제발, 형, 제발 성공하는 게 보고 싶다. 시청자분들 응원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발! 아! 용감무쌍 소면이요? 아니, 근데 똑같은 건 하나도 안 나오네. 아, 이게 안 된다고? 이게 레알로다가 안 된다고, 지금? 설마? 이게 진짜 안 된다고? 와!
이게 진짜 안 된다고 지금? 마지막 막트입니다, 여러분들. 막트요. 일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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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발! 아! 야! 자! 열받으니까 홧김에 쇼핑할게요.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열받으니까. 하지마! 하지마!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한 번의 실수가 있었소.
안 그래도 빡치는데 저런 거 하지 마세요.
총 6포인트만 수리되었소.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이쿠 손이 미끄러져 두 번의 실수가 있었소.
준내 열받는다, 진짜.
총 3포인트만.
준내 열받네. 이거 그냥 살게요, 백호 신발. 요건 뭐 선택지가 없었어.
想打我没那么 容
아, 저 형이 저기서 왜 나와? 자, 그러면 여러분 반지는 뭐 끼고 할까요? 반지. 반지 뭘 끼긴 뭘 껴요. 금가락지 껴. 돈 없어. 거지야, 돈 없어. 금가락지나 껴 가서. 뇌공 주제에 뭘 좋은 걸 뭘 껴달라 그래?
我没那么容易。
아, 근데 천신염주 한번 찾아볼게요. 미르게 염주, 미르게 염주. 그거 막 땅바닥에 버리고 다니는데 사람들이. 미르게 염주. 백수전 가락지 껴주라고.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금가락지 끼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용감무쌍 무기 떴으면은 백수전 가락지 껴줬죠, 제가. 아니, 뭐 절공쌍이든 무슨 뭐 태반쌍이든 그걸 못 껴줬겠습니까? 여러분들? 저게 무기가 떴으면 기분 좋아서라도 그냥 쇼핑 그냥 질렀죠. 그냥 아이 기분이다 먹어라 옛다 먹어라 그러고. 근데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요. 자, 미르게 염주. 아, 미르게 염주 250만. 원래 저거 사실 상점에 팔면 3원짜리인데
做一下筋骨吧。我一定会
급하니까 그냥 살게요. 그냥 뭐 달라면은 아마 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냥 돌아다니시다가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돈 주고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바로 각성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的。
자, 풀백 전혀 안 했고요. 레벨 200짜리 그냥 칼전지간 내공. 과연 보너스 스탯을 몇 개를 받을 수 있을지 한번 갑니다. 장수각성 내공 전직 빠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보너스 스탯 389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200렙 전직 내공 각성 내공 전직 완료.
저는 마나를 6000을 찍고 그 다음부터 올채를 찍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체력 쪽으로 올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아니, 마나 쪽으로, 마법력 쪽으로 다 밀게요. 자, 왔으면 각성뇌공 한번 써보긴 해야죠. 가봅시다. 내전 속성 보인다고. 와!
想跟我打？
간지남 등장이요! 테섭에서만 사용했던 그 간지남 등장이요. 내가 여기 있다. 간지남. 너무 멋있죠, 진짜. 어? 야, 근데 이거 체력 왜 안 빠지냐? 응?
我一定会赢的。
이거 체력이 안 빠지지? 체력 왜 안 빠지지? 왜 이래? 잠깐만요. 이거 사슴이 체력이 너무 낮아서 그러나? 딴 데로 한번 가볼까? 뭐야? 왜 체력이 안 빠지지? 그럴 리가 있나? 아니, 사슴한테 실험해봤는데 내가 전에? 사슴 체력이 너무 적어서 그렇다고요? 그런 거겠죠? 아, 사슴 체력이 너무 적어서 그러네요. 5분의 1 하려고. 5분의 1 하려다 보니까 계산이 안 돼가지고 체력이 안 빠진 거네요. 정상적으로 체력 빠집니다. 5%. 야, 바이오 오랜만이다. 어서와. 형 각성뇌공 맞췄어.
想跟我打？
다른 분들 보니까 막 이거 250 전직에다가 막 풀백까지 하고 막 무시무시한 각성뇌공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는. 저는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예, 그냥 뭐 풀백 노백 상태에서 그냥 200렙 전직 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얘한테 이제 나중에 용감무쌍 무기에다 방고 목걸이까지 맞춰가지고 저는 그냥 풀저항까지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각성 내공.